안녕하십니까, 주세윤티비의 주세윤입니다.
열넷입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자, 온다리 자, 온다리 열넷입니다.
간만에 한번 죽변 어판장에 나와봐서.
자, 온다리 열넷. 자, 온다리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자, 온다리 열넷입니다. 자, 온다리 열넷. 자, 온다리 열넷. 자, 덥습니까? 자, 덥죠? 자, 이만 칠천구백. 자, 칠십칠 번.
야, 가라 임마. 가 임마. 어차피 니는 가 씨.
자, 갑니다. 저 가다리. 자, 자, 스물, 와, 아깝다. 스물여섯입니다. 자, 스물여섯. 자, 스물여섯입니다. 자, 가다리 스물여섯. 자, 가다리 스물여섯입니다. 자, 가다리 스물여섯. 자, 가다리 스물여섯. 자, 덥습니까? 덥죠? 자, 이만 사천삼백. 자, 구십구 번. 됐습니까? 자, 고생했습니다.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십만 구천 원, 이십만 원. 한 마리 팔만 구천 원.
투자한 게 얼마인데 백만 원 같되나? 많이 나와야지.
영아, 저거 구십구 번 다른 건 갖고 왔노. 가라. 아, 숨 좀 쉬고 돌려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